경기도 안성시 일죽면 금산리 대지 234평 시골집 매매. 신바람 시골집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오늘의 매물은 경기 안성시 일죽면 금산리에 위치한 시골주택입니다. 면적 대지 234평. 미등기 구옥 두 채 중 한 채는 많이 손실됐음. 주택보수 및 리모델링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인건비만 받고 해준다는 분이 있어요. 검색창에 신바람 집파고 입력해주세요. 주택의 매매가격과 집주인 연락처는 네이버 밴드나 집파고를 이용하여 주세요. 안성시 일죽면 금산리에 위치한 시골주택 매매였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